자, 보세요. 이렇게 비례식이 주어지면 잘 들어야 돼. 비례식이 주어지면 그 비례식을 뭐로 바꾼다고? 등식으로 바꾼단 말이야. 이렇게. 잘 봐. 한 번 더 연습할게. 2대 3이 4대 6. 여기 2대 3이란 말이야. 그지? 네. 그럼 이 비례식을 등식으로 바꾸는 방법은 어떻게 된다고? 그렇지. 외항의 곱 2 곱하기 6은 내항의 곱 3 곱하기 4랑 12, 12로 같잖아. 그지? 네. 그래서 A 대 B가 C 대 D면 외항의 곱은 혹은 내항의 곱은 순서 상관없잖아. 그지? 네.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이렇게 하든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 이렇게 하든, 그지? 네. 그래서 이 결론적으로 이 비례식이 뭐가 된 거야? 다 같이 등식이 된 거야. 등식이 된 거라고 알겠지? 네. 근데 이제 그랬을 때 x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그 등식이 방정식이 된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냥 등식만 만들면 된단 말이야. 알겠지? 네. 자, 그래서 싹 봤더니 봐봐. 외항의 곱을 할 거야. 얘들 곱할 거야. 알겠지? 네. 처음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쓸 거야. 지금 외항의 곱을 선생님 쓰는 거야. 외항의 곱은 이렇게. 어디 발 갓나간다. 내항의 곱 이렇게. 내항의 곱. 곱생기고 생각해서 이렇게 쓴 거야. 그냥 선생님이. 알겠지? 네. 이렇게 한 거란 말이야. 그러면 좌변을 봤더니 자, 이거 곱하기 이거 하니까 먼저 그러지? 얼마 됐어? X 마이너스, 그지? 결론적으로 1, 여기다 2를 곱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x 마이너스 2 남았지, 그지? 네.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지? 네. 오케이. 자, 요 새끼는 얼마 됐어? 0.9x 플러스 3 이렇게 됐단 말이야, 알겠지? 요거 10분의 9니까 양변이 뭐를 곱하는 거야? 10을 곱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다른 거 하나도 없지. 선생님 비례식 뭐 안 배웠어요 이러지 말고 얘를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하면 내가 봤던 새끼가 나온다고. 네. 내가 봤던 방정식이 나온다고. 그럼 양변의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고. 그럼 다음에 또 분배의 법칙 어떻게 돼? 10x, 아 빨리 집중하고 마이너스 20은 얼마 됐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 10x 쓰고 9x 넘어가서 30 있는데 마이너스 20 넘어가서 플러스 20이 돼서 x는 땡스 50 이렇게 답하면 된단 말이야. 알겠지? 이런 식으로 답하면 된단 말이야. 그 비례식 문제는 다 똑같으니 자, 요것도 한번 또 풀어보고 요거 비례식 마무리할까? 이거 더 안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자, 조금 자, 그래도 요 놈이 조금 그래도 더 그지 같아서 봐봐. 요 놈 봐봐. 그전 놈을 보면 얘하고 얘를 곱하자마자 외항에 곱하자마자 겁나 예쁘잖아. 네. 겁나 thank you 하거든. 그지? 아, 그러니까 너무 예쁘니까 그지? 네. 니네 스스로 자신감 넘치게 풀면 되는 거고. 자, 요 새끼 보자. 요 새끼 봤더니 일단 외항의 곱 어떻게 돼? 3 곱하기 0.5x 플러스 2는 외항의 곱 은 뭐 그걸 따라하고 지랄이 새끼야. 내항의 곱 어떻게 돼? 5 곱하기 5분의 3에 x 마이너스 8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됐지, 그지?
네.
자, 이렇게 계산했더니 얼마 됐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 마. 0.5 곱하기 3 조심하라고 알겠지?
네.
15 쓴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알겠지? 1.5x 플러스 6은 이게 먼저 한 다음에 알겠지? 요거 곱하기 요거 할 때 약분을 먼저 때리라고 알겠지? 그러니까 얼마 됐어 같이?
마이너스 24.
이렇게 하란 말이야. 알겠어?
네.
근데 여기서 이제 계산할 때 잘 들어 임마. 여기서 계산할 때 우리가 양변에 10을 곱해도 괜찮아, 알겠지?
네.
나쁘지 않아, 알겠지?
네.
10을 곱해도 나쁘지 않고 원래 얘가 2분의 3이야, 그지?
네.
양변에 2를 곱해도 되고, 그지?
네.
선생님 10은 숫자가 크니까 너무 싫다 하지만 10을 곱했을 때 겁나 힘들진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10은 뭐 0만 때리면 되는 거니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양변에 그냥 10을 곱하자고. 이렇게 알겠지? 얼마 됐어 같이? 15x 플러스
30x
이렇게 됐다는 거야. 이렇게 됐어. 이렇게. 그럼 15x가 있는데 플러스 30x 넘어왔더니 마이너스 240 있었는데 플러스 60 넘어와서 마이너스 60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이렇게. 그랬더니 조심해. 15x 마이너스 30x 마이너스 15x 가 마이너스 240 마이너스 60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이렇게.
15로
마이너스 15로 나눠주시고, 자, 천천히. 다 알지만 천천히 한번 해보자. 친구들 위해서. 그래서 x는 빡빡 이렇게 해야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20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답을 하면 되겠다, 알겠지?
네.
오케이.